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나라를 지키자, 나라를 지키자 외치고 있는데 저렇게 유튜브 코인팔이 하는 사람보다 목소리가 작으면 되겠습니까? 다 같이 물러가라 세 번만 하겠습니다. 물러가라! 저쪽을 보고 물러가라! 물러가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좌파들이 하는 짓입니다. 대한민국을 곳곳이 멍들게 하고 대한민국 곳곳에서 암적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가에서까지 저런 목소리를 냈습니다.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너지는 대한민국의 길에 서 있습니다. 방금 한 어머니께서 제 손을 잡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위해서 일본에서 건너오셨다고 합니다. 일본에서까지 이 자리에 눈물로써 나오실 때까지 어떤 생각으로 나오셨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장동혁 대표님께서 저기요,
자, 행사 중 죄송합니다. 구미경찰서 경찰관인데요. 여기 우리 구미 시민 통행로가 막혀서 여기 질서유지선 밖으로는 서 계시면 안 되거든요. 우리 경찰관 통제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바깥에 서 계신 분들, 우리 시민들이 여기 기차 타러 가지 못하고 있으니까 좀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지금 많이 왔습니다. 경찰이 지금 통제 불능입니다. 지금 경찰이 지금 무대 위에 올라오는 거 내 처음 봤습니다.
자, 존경하고
진짜
당원 여러분, 지지자 여러분, 조금만 안으로 들어오셔서 시민들의 통행로를 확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집회에서 경찰이 무대 위에 올라가서까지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처음 봤어요. 초유의 사태가 지금 벌어졌습니다. 그만큼 이곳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모인 겁니다.
저 끝에 제 목소리 들리십니까? 제 목소리 들리십니까? 아주 매너가 똥인데 우리가 목소리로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재명 정권 타도하자면 타도하자 세 번 가겠습니다. 이재명 타도하자!
이재명은 내려와라! 이재명 재판받자! 잘 들리십니까? 나쁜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장동혁 대표와 지도부의 전국 순회를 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이 중도 확장을 해야 될 때지 싸울 때냐? 동의하십니까? 중도 확장을 해야 될 때지 싸울 때냐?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싸우는 건 역시 외연 확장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무엇을 잘못하는지, 이재명 정권이 얼마나 자유를 탄압하고 있는지, 이재명 정권이 어떻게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는지, 이재명 정권이 어떻게 경제를 무너뜨리는지 국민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우리가 외연 확장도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경찰관님 데시벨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더 큰 목소리로 함성 질러야 됩니다. 잠시 후에 우리 대표님 오실 때 이런 소리에 묻히면 되겠습니까? 있는 힘껏 소리쳐 주십시오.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백척간두에 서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무도한 이재명 정권과 맞서 이길 자신 있습니까? 우리가 똘똘 뭉쳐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함께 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차가운 겨울, 여러분들께서 한 분 한 분 모여주신 것이 이재명 정권 끌어내기 위해서 아닙니까? 제 뒤에 너무 많은 의원님들께서 서 계신데 많은 분들께서 좋은 말씀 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분위기만 업시켜보겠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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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힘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려는 국민 여러분! 오늘 내 목이 나가도 좋다는 심정으로 외쳐주십시오. 이재명은 내려와라! 여러분들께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외쳐주십시오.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한 명 한 명이 뛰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한 명 한 명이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더 뛰고 더 소리쳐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 싸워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쟤네들은 누구 편입니까? 우리 시원하게 합시다. 이재명은 물러가라! 전가사범 이재명은 내려와라! 이재명 재판받자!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 무너지는 국방, 무너지는 자유, 무너지는 법치 제대로 세우기 위해 우리가 누구인지, 국민의힘이 누구인지 보여줍시다. 여러분, 힘껏 싸워주십시오. 장동혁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주십시오. 우리가 세운 장수에게 힘을 실어주셔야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저들이 저렇게까지 나오는 것은 두렵기 때문입니다. 무섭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이렇게까지 나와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모인 성난 민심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부터 대한민국의 승리 이끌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김민수 최고위원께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경주.